안녕하세요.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연휴여서 회사를 안 나가가지고 좀 맑은 정신에 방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비트코인 장에서 큰 움직임 주고 있죠. 한번 보시겠습니다. 아무래도 제가 여기 그었었던 평행추세선 상단에 닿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retest를 줄지 안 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, 이게 닿는다고 하면 조금 더 큰 폭의 하락을 주겠죠. 그렇지만 이 사이의 움직임은 큰 의미가 없는 움직임이라는 거. 다만 저희가 단타치기에는 좀 좋은 움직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시장이 움직여줘야지 저희가 사고 팔고 하면서 계속 스윙 트레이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. 자, 오늘 뭐 지금 2%가량 내려주고 있는데 미국 시간으로 어디까지 내려줄지 잘 봐야 될 것 같고, 만약에 오늘 내일 중에 여기까지 retest 준다고 하면은 아마 그 alt장도 다 같이 한번 내려줄 것 같습니다. 같이 그 USDT dominance 차트 한번 보겠는데요. USDT dominance 차트 보면은 제가 여기 쭉 그어던 이 추세선 있죠. 이거 지금 내려와가지고 retest 주고 다시 retest 줄 것 같습니다. 여기 이렇게 여러 번 뚫려가지고 이 선이 더 이상 의미 없어지는 선이 아닌가라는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, 잘 보시면은 한 번도 이 위에서 technical confirm이 난 적이 없습니다. 여기서 최소한 여기서는 한번, 여기서도 나진 않았, 여기서 났다고 볼 수 있는데, 그 다음에는 이 이후에는 한 번도 technical confirm이 나진 않아서 여전히 이 추세선 좀 의미 있는 추세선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그 XRP 보면은 XRP 지금 이렇게 쭉 내려주면서 비트가 내리면 같이 내리면서 아마 여기서 스탑 터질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원금에 그냥 빠져나오게 되고요. 아마 비트가 어디까지 내려가는지 좀 보고 그거에 맞춰서 리플은 재진입을 할지 말지 좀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. 아마 이 밑으로 쭉 내려오게 되면 여기서의 이 상승 깃발형 패턴은 깨지게 되고요. 다만 아직까지 이 패턴 자체가 아주 뭐 나쁜 패턴은 아니어서 그럼 진입 타점을 어떻게 뭐 이쯤에서 잡을지 아니면 이 밑에서 다시 큰 retest를 주는 걸로 해서 잡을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수이는 이 그 추세대 하단을 이렇게 완전 깨버리고 컨펌이 나버리면서 여기에 이제 지지가 되는 포인트들이 좀 있었는데 이것도 그냥 쭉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걸 들고 있었으면은 retest 줄 때까지 기회가 당장 안 올 것 같고 바로 손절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유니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여기가 좋은 타점이라고 말씀드렸고, 저는 여기서 1차적으로 진입을 했는데 다 더 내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다음 2차 타점을 지금 제가 걸어두긴 했고요. 2차 타점은 이 평행 추세대 중간, 그 다음에 이 추세선, 이 정도 되는 이, 그리고 또 여기 지금 그 좀 약간 매물대가 좀 있죠. 그래서 여기를 이제 삐시고 내려오는 이 타점 정도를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200일선도 있긴 있는데 아마 여기까지 내려오지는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비트가 크게 한번 내려주면은 이 밑에까지도 내려올 수 있을 텐데 좀 비트가 얼마나 내려주는지 상황 봐가지고 타점을 좀 잘 잡아보겠습니다. 근데 제가 아마 좀 예전 같으면 굉장히 보수적으로 이 200일선이랑 이 그 매물대 있는 상향 이 포인트를 좀 잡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비트 움직임을 보니까 비트가 그렇게까지 내려주면은 여기까지도 쭉 내려줄 기회가 있을 텐데 지금 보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그리고 여기서부터 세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이기 때문에 타임 카운트가 거의 좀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. 물론 뭐 타임 카운트 완성 뒤에 하루 이틀 정도 더 내려줄 수도 있는데 정말 보수적인 플레이 하고 싶으면은 이 200일선 그리고 이 위에 상단이 만나는 이 지점의 타점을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니까 특히 조금 트레이딩 하는 데 있어서 좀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그냥 안전하게 이 타점 잡고 만약에 여기 안 잡히면은 그냥 내게 아니라는 마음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저처럼 이렇게 물타기를 여러 번 하면서 트레이딩 하실 생각이 있으시면은 만약에 여기서 잡으셨으면은 제 생각에는 이 타점 정도에 좀 잡으면은 조금 유의미하게 좀 물타기 하는 포인트가 될 것 같고, 만약에 이 타점까지 뚫어준다 그러면은 이 평추세선 이 하단 부분이 그 다음 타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역추세 매매하는 거죠. 자, 도그 차트, 지금 도그 차트 완전히 좀 무너졌고, 제 생각에는 도그 차트는 제가 말씀드린 게 이 밑에까지 안 내려오면 안 산다고 말씀드렸고, 이게 지금 그 삼중바닥이 됩니다. 여기서 사면은. 그리고 여기 추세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 뚫고 이 삐집고 내려오면서 이 추세선은 닿을지 안 닿을지 모르겠는데 이 중간 타점 정도에 좀 진입하면 좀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물론 지금 거래량이 좀 많이 부족한 상황이고 계속 지금 그 차트 모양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 타점에서 1차적으로 잡아보고, 다만 2차 한 가지 좀 좋은 포인트는 여기서 보면 이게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하락하면서 이런 것을 이제 그 웨지 패턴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이렇게 경사가 가파르게 내려오는 이 폴링 웨지 패턴 같은 경우는 보통 이렇게 이 테크니컬 바운스를 주긴 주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타점 정도가 좀 나쁘지 않은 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이 부분을 뚫고 내려간다 그럼 2차 타점 같은 경우는 이 밑에서 잡으면 되는데, 제 생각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격 이 거리가 좀 많이 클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네. 그래서 이거를 여기까지 기다렸다가 2차 타점을 잡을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이 밑에서 잡았는데 쭉 더 내려준다, 10% 이상 손실이 확 벌어진다 그러면 빠르게 손절을 하고 이 밑에서 다시 아예 새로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네. 근데 저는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해서 반등을 준다 그러면은 반등 그 폭을 좀 봐야 되는데 이 retest 주는 거를 좀 노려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자, 알고도 이 밑에 이 뚫었고 이거 컨펌 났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차트가 좀 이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고 조금 더 내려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톤코인, 이더도 지금 다시 내려주고 있고 이 추세선 밑으로 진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컨펌이 나게 되면은 조금 이렇게 내려갈 그 downside가 더 열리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뭐 이더 만약에 타점 잡으라고 하면은 좀 얼마나 급격히 떨어지냐에 따라서 달렸는데, 만약에 급격하게 떨어진다고 하면 이 평행추세대 하단, 그 다음에 이 매물대 이 상단, 여기가 겹치는 이 구간에서 좀 진입하는 게 좀 마음의 안정을 가지면서 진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솔라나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를 보시면은 여기 이중천장 포인트를 위에 컨펌을 주지 못하고 종가도 형성하지 못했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좀 다지는 듯 하다가 이제 무너졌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이제 상승 기발형 패턴이 형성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계속 좀 내려줄 것 같고, 여기서 조금만 좀 더 버텨줬었으면은 좀 그 모양이 좀 좋아졌을 텐데 지금 그 버티지 못하고 좀 쭉 내려주면서 상승 기발형 패턴은 깨질 것 같고, 그랬을 때 제가 말씀드렸었던, 저는 진입 타점 여기로 생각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전에. 그래서 여기에서 진입을 할 예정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1차 타점 잡고 만약에 이걸 뚫고 내려간다 그러면은 이 밑에서 2차 타점 나올 것 같은데 그 포인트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방송에 좀 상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에이다도 이 추세대 지금 뚫었고 컨펌이 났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차트 그 모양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고 좀 더 확 내려줘야지 제가 진입을 할 수 있을 것 같고, 저는 만약에 진입을 하라고 한다고 하면은 뭐 공격적인 분들은 뭐 이런 부분에서 그 진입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, 저는 에이다 이 이 추세선 retest 주는 구간까지 오지 않으면 아마 그 매수가 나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제가 항상 버추얼 많이 보는데 버추얼 지금 head and shoulder 패턴 trigger 됐고 지금 아직 19시간이 남았어서 좀 많은 시간이 남았는데 이게 종가가 만약에 이 포인트에서 형성이 되면 이게 confirm이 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이게 이 위로 올려줘 가지고 종가가 이 위로 형성돼서 이 패턴을 깨트리면은 그게 오늘 깨지던 내일 깨지던 며칠 안에 깨져버리면은 다시 위로 줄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지금 그 downside가 굉장히 크게 열렸다고 보면 될 것 같고, 물론 이런 데서 좀씩 걸리면서 내려올 수 있지만은 저는 이제 버추얼 한동안 건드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 부분까지 이 200일선이랑 이 매물대 있는 부분을 밑으로 내려오기 전까지는 아마 버추얼을 매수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, 이 RSI에서도 이 divergence가 이 상향하는 방식으로 좀 떠야지 이거를 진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차트 모양 굉장히 좀 안 좋아 보입니다. H바 아직까지 좀 버텨주고 있는데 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락 깃발형 패턴이 안에 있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지금 좀 눌러주고 있는데 하락폭이 다른 코인에 비해서 좀 크지 않습니다. 아마 여기서 걸린 WB 패턴처럼 여기서 좀 걸린 것 같은데 여기서 좀 반등 줄 수 있을지 아마 계속 계속 눌러줄지 좀 봐야 되는데 어쨌든 이 밑에까지 버텨준다고 하면은 여전히 하락, 그 큰 그림에서 하락 깃발형 패턴 아직 살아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또 도지 항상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도지 좀 보면은 도지 제가 그 패턴이 별로 안 좋아 보인다고 말씀드렸죠. 여기 하락 깃발형 패턴이 이 상향 추세선 위에서 지금 형성돼 가지고 이게 뚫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, 지금 이게 이렇게 뚫렸는데 만약에 confirm이 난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좀 하락이 큰 폭으로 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 여기까지로 하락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, 물론 이제 뭐 비트 움직임에 따라서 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락하지 않고 retest 줄 수 있지만 리스크를 봤을 때는 일단은 여기에 대해서 좀 그 리스크에 따라서 좀 빠져나왔다가 다시 재진입을 하던지 하는 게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비트가 확 빠졌는데 여기서 많이 빠지지 않고 이 정도까지 이제 버텨준다. 그러면은 이게 아마 retest를 뭐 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마 비트 움직임에 따라서 갈 것 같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좀 조심해서 좀 다뤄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트럼프 코인 한번 보겠습니다. 트럼프 코인 이건 사실 그 차트 분석으로 좀 유의미한 분석이 좀 쉽지는 않은데 일단 이 단기적으로 10분봉으로 보시죠.
지금 이렇게 천천히 내려오기 때문에 이게 빠르게 내려온 것보다 천천히 내려온 게 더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천천히 내려왔기 때문에 아마 좀 크게 반등 주기 좀 어렵지 않나. 뭔가 뭐 큰 재료를 얘기하지 않는 이상 반등 주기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거래량을 한번 봐야겠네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이 그 도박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이 타점에서 좀 한번 들어갔다가 빠져나오는 것도 뭐 고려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 가격이 급격하게 하락을 주면서 여기 치면은 괜찮은데 그렇지 않고 천천히 내려오면은 여기서도 진입 타점은 아닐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그 코인들 좀 말씀드렸고, 관련돼서 혹시 제가 분석을 해드리기 원하시는 코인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관련돼서 다음 영상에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